13장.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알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놋이나 울리는 꽹과리처럼 되고, 나에게 예언의 은사가 있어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깨달을지라도 또 나에게 모든 신앙이 있어서 산을 옮길 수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나의 모든 재물을 베풀어 가난한 자를 먹이고 나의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사랑은 스스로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으며 무례하게 행하지 않고 자기 것을 구하지 않고 쉽게 성내지 않고 악한 생각을 하지 않으며 간악한 가운데 기뻐하지 않고 진리 안에서 기뻐하며 모든 것을 감당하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소망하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않으나 예언이 있어도 그것은 없어질 것이요 방언이 있어도 그것은 그칠 것이요 지식이 있어도 그것은 사라지리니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되 완전한 것이 오면 그때는 부분적인 것은 없어지리라. 내가 아이였을 때는 아이처럼 말하고 아이처럼 이해하며 아이처럼 생각했으나 어른이 되어서는 유치한 일들을 버렸노라. 지금은 우리가 거울을 통해 희미하게 보거니와 그때는 얼굴을 마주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알거니와 그때는 그가 나를 아는 것처럼 나도 그를 알리라. 이제 신앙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가 남아있으되 이 가운데 가장 큰 것은 사랑이라.